고린도전서 구 장 삼 절. 나를 힐문하는 자들에게 발명할 것이 이것이니 우리가 먹고 마시는 권이 없겠느냐? 우리가 다른 사도들과 주의 형제들과 게바와 같이 자매된 아내를 데리고 다닐 권이 없겠느냐? 어찌하여 어찌 나와 바나바만 일하지 아니할 권이 없겠느냐? 누가 자비량하고 병정을 다니겠느냐? 누가 포도를 심고 그 실과를 먹지 않겠느냐? 누가 양떼를 기르고 그 양떼의 젖을 먹지 않겠느냐? 아멘. 어제 아침에도 바울의 자유권과 사도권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이어서 <clears throat> 바울의 사도권과 자유에 대해서 말씀해 줍니다. 고린도 교회에서 분당이 생기고 각 당파에서 상대당의 지도자를 그만 힐문하는 잘못된 걸 찾아서 자기들 보기에 이거 잘못됐지 않나 하면서 비난하는 이런 자들이 있는 것을 두고 여기에 나를 힐문하는 자들에게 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게바파에서 바울파에게, 아볼로파에서 게바파에게 그 지도자를 헐고 훼방하는 그런 일이 있는데, 바울 자신에 대해서도 어 이렇게 훼방하는 자들에게 있어서 발명할 것이 있다. 발명할 것이 있다. 일 절과 이 절에서는 자신이 다른 사도들과 조금도 다름이 없음을 밝혔습니다. 다른 사도들과 다름이 없는 사도다. 바울에게는 사도가 되, 되는 그 조건이 열두 사도와 다르다는 것이었습니다. 바울이 사도권을 가지고 사용하지 않은 것은 사도가 아니기 때문이 아니고 사도권을 가지고 자유롭게 절제하며 사용한 그것은 성도들을 위해서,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위해서 봉사하고 복음 전파에 방해가 되지 않도록 하려는 것이었습니다. 바울은 우리가 먹고 마시는 권이 없겠느냐 이렇게 질문한 것은 인간은 살아있으면 먹고 마시는 그 생존권이 누구에게나 다 자유롭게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러나 인간이 그 생존권을 말하지 않고 교회의 경비로 생활권을 보장받는 권리임을 여기 말씀하는 겁니다. 바울은 선교할 때 교회로부터 생활비를 받지 않고 다른 교회에서는 받았지만 고린도 교회만 또 개척하면서 자비량으로 했습니다. 노동하면서 복음 전하고 교회 세운 것. 자기의 노동을 통해 가지고 생활비를 하고 교회 봉사를 했습니다.
고린도 교회가 바울이 생활비를 받을 권리가 없는 것으로 잘못 알고 있는 겁니다. 언제나 교회는 교역자의 생활비가 첫째입니다. 자신은 권리가 있었으나 더 많은 봉사를 하려고 한 것이죠. 이것이 자유를 가지고 절제한 바울의 사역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우리가 다른 사도들과 형제들과 게바와 같이 자매된 아내를 데리고 다닐 권이 없겠느냐. 바울은 결혼하지 아니하고 어, 총각으로서 복음운동 했습니다. 이렇게 바울이 질문한 것은 결혼에 대한 권리를 말씀합니다. 결혼에 대한 권리도 자유권이죠. 바울도 결혼할 권리를 가졌고 다른 사도들과 같이 아내를 데리고 다니면서 사역할 권리와 아내와 함께 교회에서 부양받을 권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매된 아내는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아내입니다. <clears throat> 다른 사도들, 주님의 형제들과 게바를 비교하면서 자신의 권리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울은 이러한 권리를 포기하고 사역한 겁니다. 그건 자유권이죠. 왜 그랬습니까? 고린도 교회를 위해서, 또 복음운동에 방해되지 아니하고 그 복음운동을 하는 데에 경제적으로 어려움 되지 아니하도록 스스로 자유를 가지고 자유생활을 절제하는 생활을 합니다.
육 절의 말씀은 생계를 위해서 노동하지 않을 권리를 말씀합니다. 사도들은 노동하지 않고 교회를 위하여 사역하고 생활비를 어, 받았습니다. 그런데 바울과 바나바는 스스로 노동하면서 생계를 유지한 것입니다. 교회는 언제나 그 사역자에 대해서 생활비를 보장하는 이것이 모든 경제권에 있어서 첫째로 중요하고, 또 하지만 바울과 바나바는 그것을 스스로 노동하면서 벌어가면서 교회를 개척해야 되는, 더 봉사하려는 어, 그런 어, 생애를 살 때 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사도에 대해서 착각하고 있는 거예요. 착각. 하나님이 불러서 사도로 세웠지만 사도로 인정치 아니하고 게바파니 아볼로파니 이런 파당이 생겨진 이유가 다 목회자에 대한 바른 인식을 가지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그것을 지금 바로 세우는 것입니다. 신약교회도 고린도 교회와 같은 어려움이 있다. 이런 문제를 하나하나 해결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래서 고린도 교회 성도들은 노동 때문에 다른 사도들과 다른 인물로 평가를 절한 바울에 대한 그 직분을 중하게 여기지 못했던 것입니다. 바울은 사도들이 교회로부터 생활비 받는 것을 부인하는 것 아닙니다. 옳은 것이고 타당한 것이고 하지만 교회의 재정 부담을 줄이기 위해서 노동하지 아니할 권리를 포기하고 자비량으로 사역한 것입니다. 바울의 더욱 헌신적인 봉사를 고린도 교회 성도들은 깨닫지를 못하고 그에 대해서 미련하게 착각한 것입니다. 바나바도 바울과 함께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사도로 인정이 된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이 차 전도 여행에서는 같이 하지를 아니했습니다. 어, 칠 절에서는 사도의 권리를 세 가지 실제 생활에서 예를 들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도들이 복음을 전하는 데에 전심전력하도록 생활비를 교회로부터 받는 권한을 설명합니다. 첫째는 여기에 군인이라 말하지 않고 누가 자비량하고 병정을 다니겠느냐. 군인을 두고 말합니다. 군인. 병정. 병정, 군대에 다니겠느냐. 나라를 지키는 군인 노릇을 하겠느냐. 나라를 지키는 군인이라고 하면 누구든지 자비량으로 국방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나라를 위하여 헌신하는 군인이면 누구든지 무기도 옷도 식량도 다 공급받아야 그 국방을 헌신하는데 전력하지 할 수밖에 없죠. 그렇지 않고 자비량하라 하면 국방이 되겠습니까? 안 되죠.
교회는 은혜의 기관에 대해서 이것이 바른 인식을 가지도록 고린도 교회를 통해서 말씀하는 겁니다. 둘째는 포도원 주인이 포도나무를 심고 가꾸는 농부의 일을 할 때에 그 열매를 먹는 것이 누구보다도 먼저 먹는 것이 마땅하지 않느냐. 주인이 포도나무 심고 약을 치고 전지하고 열매를 먹는 것이 누가 뭐라고 합니까? 포도나무를 심고 가꾸면 그 열매를 주인이 먹는 그것을 아무도 방해하는 그런 말을 하지 못하죠. 주인이 아닌 객이 와서 포도 열매를 따면 당장 신고하면 잡아갑니다. 농부의 노동으로 얻는 수입을 농부가 먼저 가지는 것이 마땅하다 하는 것이죠. 셋째는 목자의 경우입니다. 목자가 목양하는 양떼로부터 젖을 먼저 얻는 것이 당연한 진리입니다. 그러므로 바울의 증거는 영적으로 전투하는 군인으로 비유하고 있고, 농부로 비유하고 있고, 또 목자로 비유하는 이 복음의 일꾼으로부터 교회로부터 생활비를 받는 것이 당연한 권리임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받지 아니하고 노동하면서 고린도 교회에 사역한 것은 사도가 아니기 때문에가 아니고 사도권을 가지고 받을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받지 아니하고 사역한 것은 교회를 위해서, 복음운동을 위해서 더 많은 봉사로 희생한 것이죠. 이런데 고린도 교회 성도들은 그것을 바로 깨닫지 못하고 섬기는 일을 잘못한 것을 지적하고 바로 세우는 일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각각 자기 직분을 받아가지고 감당할 때에 이 자유를 가지고 그 직분을 절제할 수 있는, 조절할 수 있는 믿음이 만들어져야 합니다. 주님을 위해서, 성도를 위해서, 복음을 위해서 우리가 일하는 일꾼임을 인식하고 받은 은혜가 얼마나 크며 우리가 어떻게 행해야 할 것인가, 내 권리를 다 행할 수 없습니다. 상대 관계에 따라서 성령님이 우리에게 깨닫게 해주는 대로 순종하는 자유가 양심의 거리낌이 없도록 자유로 자유하는 생활이 되어야 되겠고,
아멘.
신앙생활이 삐뚤어지지 않도록 성령으로 자유해야 되겠고,
아멘.
교회 생활이 정상이 되도록 주님으로 자유하는 이 참된 자유를 우리가 가지고 주의 일에 충성해야 할 것입니다.
아멘.
기도하시고 자유하겠습니다.
아멘.